자, 요 전에 우리가 중중모리 가락을 한번 해봤죠. 해봅니다.
네.
중중모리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둘, 둘, 셋, 둘, 넷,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오른손 이 일을 하나 더 해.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힘을 빼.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자, 다른 손은, 다른 박은 그냥 하던 대로 그대로 하는데 쿵쿵 딱 쿵쿵 딱 쿵쿵 딱 이걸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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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하나 더 가는 거잖아요. 쿵딱 쿵쿵 딱 쿵쿵 딱 이건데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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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뿐이에요. 근데 그거에 목숨 건이라고 몸이 딱 굳으면 안 돼버려. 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이걸 다 아래로. 하나, 둘, 셋, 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둥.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둥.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둥, 따, 둥, 따, 둥, 따, 둥, 따, 둥. 근데 이걸 칠 때는 채가 소리가 나면 안 좋다. 둘, 셋, 둥, 따, 둥, 따, 둥, 따, 둥. 이렇게 소리가 나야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네, 채로 치는 것은 개수만 세는 거기 때문에 소리가 난든 안 든, 친 것도 같고 안 친 것도 같고 이렇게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자, 그러면 이거를 반반 섞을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때는 이걸 조절을 좀 해요. 근데 하나, 둘, 셋. 이게 끊겨버려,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래도 이래야 된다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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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벌써 우리가 맺는 걸 세 개나 했어요. 세 가지나. 요거 했고, 요거 했고, 반반 섞으면 세 가지는 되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다 쓸 일도 없어. 판소리 한 판 칠리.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근데 우리는 세 개나 배웠어. 근데 거기다가 이렇게 패턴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가는 진행하는 장단에서 사설이 뭔가 이상하게 강약이 뒤집힌다? 이상하게 붙인다? 그러면 방법은 딱 하나예요. 둘씩으로 바꾸는 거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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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이게 개수만 세는 거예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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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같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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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하나 둘 둘 둘 셋 둘. 하나 둘 둘 둘 셋 둘. 하나 둘 둘 둘 셋 둘. 하나 둘 둘 둘 셋 둘. 하나 둘 둘 둘 셋 둘. 네, 이게 참 어려운 게요. 하더라고 이러면 어떻게 처리해요? 그래서 안 놀고 있으면 더 쉽죠. 손이 가만히 한쪽이 놀고 있으면 더 어려워. 그러면 하나 둘 둘 둘 셋 이렇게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죠. 그러나 똑같은 손의 움직임은 합이라 할지라도 첫 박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 거는 약하게 개수만 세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죠. 하나 둘 둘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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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중모리에서 엄청나게 화려한 가락을 막 쳐보니 방금 우리가 배운 이것들을 섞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래도 되죠. 하나 둘 셋 넷까지는 그대로 가고 다섯 여섯을 셋 둘 이렇게 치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섞어서 섞어서 그냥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틀은 이것뿐이에요. 여기서 다 섞어가는 거예요. 본인의 재주껏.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일어난 뒤 하나 둘 셋 이것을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이런 들 누가 뭐라 하겠어요? 내가 재주가 있어서 손가락을 할 줄 안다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뭐라 할 사람이 아무도 없죠. 그런 것이 붙어져 갈 뿐 이 안에서 다 가락은 생성돼요. 그럼 이제 중중모리 다 했죠. 딱 한 가지. 이 중중모리라는 장단은 한 장단의 길이가 짧은데 거기에 매번 문장이 끝나지 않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지면 그만큼 우리가 맺는 것은 줄어든다. 문장이 끝나야, 말이 끝나야 맺는 거죠. 그러니까 심봉상 기절하여 떴다 철극 주저앉으며 들었던 약 그릇을 방바닥에다 부딪히며 아이고 마누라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 맺는 것을 한다 이거예요. 일단 몇 장단 가서 맺을지 모르지만 연습이니까 두 장단에 한 번씩 맺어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안 맺어야 된다고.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한번 넷 둘 셋. 이게 여기에 있어. 그러니까 이걸로 첫 박을 시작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이렇게 맺는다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안 맺어. 둥다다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천재. 자, 그러면 이제 여태 배운 걸로 섞어 쳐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이거 가능하겠죠? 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셋. 이것을 아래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맹상군의 술래바퀴처럼 둥글둥글이 생긴. 뭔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한번 들어보실래요? 맹상군의 수레 바퀴처럼 둥글 둥글이 생긴 곳. 이렇게 해서 똑 떨어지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중중모리는 다 배웠어.